알람 TV
알람 V. 안녕하세요, 친구들. 알림이.
배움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 함께 동화책을 읽어보려고 하는데 우리 배움이 가장 좋아하는 동화책 이름이 뭐예요?
동화책 이름 백설공주.
<gasps> 읽어봤어요?
나 닮은 백설공주. 가끔은 친구들이 뱃살공주라고 하지만 난 백설공주 동화책 엄청 좋아해. 응.
그랬어요. 맞아요. 백설공주도 있지만 뱃살공주도 우리 알림이지만. 아, 네, 그래요.
그만 얘기해. 응.
오늘 자, 우리 오늘 읽어볼 책은요.
응.
자, 안돼.
동화책 제목이 안돼야 알림아?
맞아요. 동화책 제목이 안 돼요. 우리 배움이는 안 돼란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엄청 많이 들어봤어.
<laughs> 그랬어요.
엄청 많이. 응.
어떤 상황에 가장 많이 들어봤어요?
친구 초콜릿 뺏어 먹으면 안 돼. 밥 먹을 때 내가 먼저 수저들어도 안 돼. 아침에 일어날 때 치카치카 해도 안 돼.
맞아요. 근데요, 이 안 돼는 우리 멍멍이 친구예요.
얘 이름이 안 돼야?
맞아요.
내가 읽어볼래. 내가 배움이가 읽어볼래. 알림이가 말고 배움이가 읽어볼래.
그래요. 우리 그럼 배움이가 오늘 동화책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제목은 안 돼.
안 돼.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안돼예요. 귀여워. 저는 정말 정말 착하답니다. 얼마나 착한지 우리 가족들은 언제나 제 이름을 불러요.
안 돼.
밖에 나가면 가족들은 제 덕분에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안 돼.
가족들이 먹기 전에 음식이 괜찮은지 제가 먼저 맛을 봐요.
안 돼.
마당에 숨겨진 보물을 가족들에게 찾아주기도 해요.
안 돼, 안 돼.
저는 가족들을 위해 항상 몸 치장을 한답니다.
안 돼.
내 이름을 왜 이렇게 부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가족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침대를 따뜻하게 데워놓지요.
안 돼.
가족들이 보는 신문도 제가 잘 정리해요.
안 돼.
너무 내 이름 부른다. 배가 고프면 음식도 스스로 챙겨 먹어요.
안 돼.
가족들을 위해 빨래도 걷는답니다.
안 돼.
정말 나를 사랑하나 봐. 내 이름 엄청 불러. 우리 가족은 저를 정말 정말 사랑하나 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도 우리 가족을 너무 사랑한답니다. 그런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딱 하나 있어요.
뭘까요?
가족들은 왜 저에게 엉뚱한 이름표를 달아주었을까요? 뭉치?
안돼 이름은 뭉치였어요.
뭉치였네. 뭉치.
배우미는 왜 안돼 이름이 뭉치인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왜 그랬을까요?
너무 말썽과 장난과 사고를 많이 치니까 사고 뭉치. 그래서 나도 내 이름이 배움인데 안 된 줄 알았어.
그랬어요. 어떨 때 그랬어요?
내가 코 풀고 아무데나 휴지 버리거나 아니면 치카치카하고 안 자고 아니면은 막 동생 때리고 엄마 말씀 안 듣고 심술부리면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맞아요.
내 이름이 안 된 줄 알았어.
원래 우리 배움 이름 뭐죠?
김선정. 아, 내 이름 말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네.
원래 우리 배움 이름은 배움이죠?
배움이.
그렇기 때문에 배움이도 사고 치지 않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우리 친구들도 원래 이름이 있는데 엄마들이 안 돼! 라고 부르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 친구들 안 돼 책 같이 읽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심한 장난치지 않고 말썽 피우지 않고 엄마 말 잘 듣고 재미나게 노는 하루가 되게 우리 약속해요. 알았죠? 친구들 약속!
약속!
알람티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알람TV. 안녕, 안녕, 안녕.
알림이?
배움이에요.
배움아, 오늘은
응? 왜 이래?
<laughs> 배움아, 우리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놀이야.
왜 이러는 거지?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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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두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우!
나야.
오!
뿅.
배움아, 우와, 이거 보니까
우리 모두 공주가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사실 나도 알림이도 엄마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귀걸이하고 목걸이하고 팔찌하고 반지 했을 때 되게 부러웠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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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부러워서 나는 어른이 되면 저거 꼭 하고 다닐 거야 했는데 우리 모두 이 시간에는 천사 다이아로 공주가 될 수 있는 거네.
응. 그치? 맞아, 맞아. 근데 배움아, 이거는 더 재미난 게 뭐냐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컬러펜이 다 들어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응?
요 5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좋아하는 색을 요렇게 색칠할 수 있다?
응?
배움이 뭐 할 거야?
응?
응.
나는 요거 먼저 만들 거야.
그래, 너는 그러면 머리빗.
내가 완성할 거야.
나는 공주님 귀걸이부터 해야지.
근데 배움아, 주의할 게 뭔지 알아?
아, 뭔데?
이거는 절대 옷이라든지 이렇게 몸에다 하면 안 돼.
응? 응.
얼른 안 돼.
몸에다 이렇게
안 돼, 배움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들 알았지?
배움아, 이렇게 맞아, 다이아 컬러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근데 배움아, 이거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너무 친한 내 친구한테 선물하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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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그 말 듣는데 너무 아까울 것 같아.
응.
<laughs> 마음도 들었어 살짝.
어?
그 정도로 이쁘니까. 우와, 너무 이쁘다. <laughs>
배움아, 내가 준비한 선물이야.
아? 과연 어떤 선물일까 너무 기대가 된다. 따다다다다다. 오, 너무 이쁘다.
다다다다다다. 근데 배움아, 여기 봐라.
어?
이거는 너랑 나랑의 우정 반지야.
응? 대박. 그러면은 내가 크니까 큰 거 할게.
그래.
<laughs> 와, 난 여기가 최선이야.
나는 이거 할게. 우정 반지.
너무 이쁘다.
예쁘지?
귀걸이는 내가 너 해줄게.
고마워, 배움아.
응?
나 안 그래도 귀걸이 되게 너무너무 좋아했어.
그러니까 귀가 허전하네. 그러니까 너는 왜 귀걸이를 안 차고 다녔니?
아, 예쁘다.
<gasps> 야, 알림아, 너 오늘 모자하고 옷하고 이거하고 너무 잘 어울려.
진짜?
나 사투리 썼니? 옷하고. 와!
나도 시크릿.
나 머리띠 해볼까? 어?
그래, 배움이 머리띠 한번 해봐.
해줘.
오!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신난다. 오늘도 알람TV 알림이랑 배움이랑 이렇게 이쁘게 하고 우리 어디 파티 갈까?
그래.
<laughs> 우리 친구들도 왕자님 만나서 행복한 시간, 그리고 생일 선물 때 친구에게도 선물하는 착한 친구들 되세요.
안녕.
안녕!